네, 급등스타 전문가님의 아주 아주 특별한 종목을 알아가는 시간, 황금별을 잡아라 시간입니다. 오늘은 또 어떠한 종목을 준비하셨는지 아, 네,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굉장히 심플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고 연일 상한가를 가고 있으며 관련된 테마주들이 모두 급등하는 테마는 리비안 관련주예요. 그러니까 리비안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오는 이유는 리비안이 상장을 앞두고 있고 이제 곧 상장하기 때문이죠.
음.
그럼 마찬가지로 과거에 나스닥 상장한다고 했을 때, 쿠팡이 나스닥 상장한다 했을 때 모든 종목들 올라왔던 것처럼 이 나스닥 상장하는, 뉴욕 증시 상장하는 종목과 관련된 종목들은 마찬가지로 크게 올라온다라는 거죠.
네. 음.
과거의 경험이 있듯이 최근에 이제 그랩 상장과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좀 여러 가지 이제 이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랩이라는 거는 동남아의 우버죠. 기업 가치가 사십조 원이 넘는데 아직 뭐 투자를 지시적으로 받지 않았기 때문에 기업 가치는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리비안 관련된 종목들처럼 더 올라갈 수가 있겠죠. 종목은 바로 디피씨입니다.
어, 디피씨요?
네, 서론이 좀 길었는데 디피씨 뭐 다 아시죠?
네.
이 자회사 티에스, 어, 스틱 인베스트먼트가 그랩에다 투자했기 때문에 직접 수혜주로 좀 엮일 수가 있고요.
어. 네.
어, 긴 말 필요 없이 목표가 에, 같은 경우 이만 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손절가는 만 이천구백 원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시장 시간 관계상 이 종목과 관련된 자세한 설명은 무료 방송 입장하시면 더 들으실 수가 있고요. 위드 코로나 관련된 종목도 무료 방송에서 들으시면 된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공략주는요, 디피씨입니다. 매수가 시초가 이하, 목표가 이만 원, 손절가 만 이천구백 원으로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황금별을 잡아라 종목 화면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